해군이 해군 제주기지에서 기동함대사령부 창설식을 했습니다. 최신의 함정이 집중 배치된 기동함대는 앞으로 주어진 임무에 따라 어디에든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채원 기자입니다.
양형모 해군참모총장이 주관한 기동함대사령부 창설식엔 오영훈 제주도지사와 이범림 초대 제칠 기동전단장 등 기동함대사 장병과 군무원 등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해군 제칠 기동전단을 모체로 하는 기동함대사는 이천이십오 년 국방부 연도부대 계획에 따라 지난 일 일 창설됐습니다. 초대 기동함대 사령관엔 김인호 해군소장이 취임했으며 김 사령관은 해군사관학교 사십팔 기로 임관해 율곡 이함장과 제칠 기동전단장 등 주요 직위를 두루 역임한 바 있습니다. 기동함대사는 세 개 기동전대와 한 개 기동군수전대, 한 개의 기지전대로 편성됐고 해군의 최신의 이지스 구축함인 정조대왕함을 비롯한 구축함 열 척과 소양함 등 군수지원함 네 척으로 구성됐습니다. 기동함대사는 해상 기반 한국형 삼축체계 작전의 핵심 역할을 맡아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을 억제하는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전력들을 효과적으로 통합하고 빈틈없이 준비하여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국가가 부여한 임무를 달성해야 합니다. 그것이 기동함대의 사명입니다.
기동함대는 평시엔 한반도 주변 해역 감시와 해상교통로 보호, 해외 파병 등의 임무를 수행하며 유사시엔 북방한계선 등 임무 해역에 투입돼 해양 우세권을 확보하고 장거리 타격 능력을 기반으로 핵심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해군은 기동함대사령부 창설을 통해 현재와 미래의 전방위 안보 위협에 동시 대응이 가능하고 전략적 억제 능력을 구현할 수 있게 됐습니다. KFN뉴스 이채원입니다.